바지 들어갑니다. 요크선 재단 잘라놨고요. 자, 뒷판입니다. 뒷판이면서 밑에 가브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칠 센티미터에 한 템포, 두 템포하고 시접 일 남겨놓은 상태고요. 앞부분은 고무허리긴 한데 공갈지퍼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 그대로 남겨놓고 재단하실 때 여기 이렇게 각져서 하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이거는 주머니, 주머니 두 장입니다. 주머니는 얇은 천으로 하고 여기 보이는 부분만 이제 옷하고 같은 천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천이 지금 좀 얇아서 그냥 겉천이랑 같이 해서 주머니 두 개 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앞판이고요. 앞판 아닙니다. 앞판 안에 다림질부터 먼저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가브라 들어갈 거라서 자, 이렇게 다림질 먼저 하는, 하시는데요. 다림질 하실 때 여기가 칠, 칠, 시접 일 이렇게 안으로 먼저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나의 바지 길이었어요. 칠 센티미터의 정중앙이 이렇게 오도록 다립니다. 얘도 반대편에도 여기 제가 뭐 표시를 해놨거든요. 네, 이렇게 안쪽으로 먼저 다림질 하시고, 자, 이건 기초반 수업이라서요. 따라 하시는 분들은 실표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림질 해서 요 삼 점 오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뒷판도 표시선 있으니까 먼저 여기에 다림질 하시고 여기에서 반 올립니다. 안쪽 면에 하시고 여기에서의 반 해서 자, 이렇게 다리미로만 선 잠깐 만들어 놓으시고요. 뒷판 같은 경우에는 요크 있었죠. 요크 먼저 봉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안이고요. 여기도 안입니다. 겉과 겉을 맞대고 겉과 겉을 맞대시고요. 요크 박아서 오버록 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크 박았고요. 오버록 쳤습니다. 시접은 요크 쪽으로 보내시고요. 영 점 오 스티치 놓습니다. 여기 시접 있어요. 이 합니다. 이렇게 주머니 본이 있고요. 실크심은 여기에 붙이는 거 아니고 일 센티미터 밑에 여기 일 센티미터 띄우시고요. 완성선, 완성선보다 일 센티미터 밑에 붙이셔가지고 얘네들을 요 완성선까지 이 점 오 정도가 되게 다림질 하셔가지고 먼저 박아옵니다. 자, 이렇게 다림질 하셔서 요거 빼시면 돼요. 그러면 기준선이 이쪽이 돼서 여기 하실 때도 실크심 만졌을 때 까칠까칠한 면이 풀 스프레이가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완성선보다 일 센티미터 더 붙이시고 이에서 이 점 오 하셔서 자, 요선 박아, 박아오겠습니다. 자, 여기선 봉제해 오시면 돼요. 이렇게 봉제선 들어갔습니다. 그런 다음 시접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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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두셨기 때문에 접을 거예요. 접는데 세로 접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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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는 거 아니고요. 얘 접고 얘 접고 얘네들 얘네들 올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요 모퉁이가 좌우 똑같은 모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다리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 되게 이렇게 주머니 다림질 하겠습니다. 뒷판에 위치 선정합니다. 자, 본 가지고 와, 오셔가지고 옷을 다 만들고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저는 위치 선정하겠습니다. 주머니 시침핀 꽂아 놓으셔가지고 여기 시작, 봉제 시작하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두고 먼저 박아버리면 요렇게 했을 때 요 시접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영 점 오만 놔두고 요 모양으로 자릅니다. 여기도 영 점 오만 두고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시접이 안 보일 수 있게 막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칠자 모양으로 봉제를 할 거예요. 영 점 오 띄우시고요. 끝으로 박으시면 돼요. 자, 끝날 때도 칠자 모양으로. 네, 이렇게 주머니 봉제하시면 됩니다. 앞주머니 만듭니다. 주머니 여기에 표시선 두 선 있고요. 실표선 있으셔야 되죠. 일 센티미터 띄심을 안에다가 부착합니다. 자, 이쪽도 일 센티미터 띄심. 아니고 아니고. 자, 봉제 들어가겠습니다. 주머니 만들기 합니다. 쪽에 주머니 실크심 붙이시고요. 자, 여기 요렇게 겉과 이 주머니 겉, 겉과 겉을 맞대셔서 표시선 있어요. 표시, 표시 요렇게 딱 하셔서 여기가 주머니 선이면은 먼저 봉제합니다. 봉제하실 때 여기까지가 주머니 표시면 여기 옆선 역할을 하는 요 선이 있어요. 여기까지만 봉제 들어갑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일 센티미터 두고 자르시고 박았는 거에 직각이 되게 가위밥을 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면 얘를 이쪽으로 넘기신 다음 요렇게 얘네들이 튀어나와요. 그렇게 해야지 이 부분에 시접이 두께감이 덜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스티치 들어가겠습니다. 시접은 주머니 쪽으로 넘기셔서 스티치 한번 놓으시고요. 얘네들을 겉면이 예쁘게, 겉면이 이렇게 예쁘게 되게 다림질을 해오겠습니다. 자, 여기에 스티치 여기에만 보이도록 놨고 여기에는 스티치 없어요. 놓으실 때 주머니 펼쳐서 놓으셨고요. 자, 얘네들 예쁘게 다림질하고 나면 여기에 표시선 있고 여기에 또 표시선 있어요. 여기까지 데리고 옵니다. 자, 이렇게. 그런 다음 요거 펼쳐보면 요게 딱 반틈 접히는지 확인하시고요. 요 위에 도독도독, 그리고 옆선에 해당하는 이 부분에 옆선이, 여기 옆선이 얘랑 동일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동일한지 보고 여기에 도독도독인데 시접에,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제끼셔서 이거 두 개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얘네들 물결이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 요 주머니를 통해서 얘네들을 끄집어 냅니다. 주머니를 통해서 얘네들을 뒤집습니다. 딱 맞추셔서 영 점 오만 봉제, 다시 주머니 안으로 집어넣으시면 오버록 안 치셔도 되고요. 주머니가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온 거 보이시나요? 통소리 이런 방법이죠. 자, 이렇게 하시고 얘네들 한 번 더 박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주머니 요쪽 안쪽 면은 요렇게 주머니가 봉제가 됐습니다. 바지 뒷판이고요. 바지 뒷판이고요. 바지 뒷판에 앞판 겉면을 이렇게 겉과 겉이 맞대게 놓으시고 여기는 옆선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옆선 박아 가름솔이고요. 여기 다 오시면 여기는 밑아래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얘네들 이렇게 당겨와서 밑아래도 박아서 가름솔입니다. 이거 박으실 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예뻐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 먼저 박아 놓습니다. 예쁜지 한번 보고요. 네, 여기에 가위밥 쫓는 요 부분이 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쁜지 확인하시고 박으시면 됩니다.
박아 가름솔이고요. 밑아래 부분에 해당하는 이 부분도 박아서 가름솔입니다. 밑단이 맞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가름솔로 다림질 합니다. 여기는 밑아래 부분, 밑아래 가름솔로 다리시고요. 옆선 가름솔입니다. 한쪽 면을 뒤집어요. 뒤집으신 다음에 뒤집었는 애를 여기 이렇게 안 뒤집었는 애 요 안쪽으로 넣으셔야 돼요. 그렇게 넣어서 여기 시침핀 표시하시면 앞판은 앞판대로 요렇게 만나요. 뒷판은 뒷판대로 만나요. 바지 가랭이가 하나 들어가서, 자, 뒷판 뒷판 만날 때 요 부분, 요크선 부분 있죠? 딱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 자, 그러면 하나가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여기에서 여기 뒷판에서부터 박으실 텐데요. 박으실 때 여기가 공갈 지퍼였어요. 월, 원칙 원선 실표는 여기 떠 있, 여기 실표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공갈 지퍼 때문에 이분이 있어서 일 센티미터 안으로 해서 요렇게 봉제 들어갑니다. 요런 식으로 봉제 들어가셔야 돼요. 하실 때 이 부분, 요크 부분이 먼저 맞는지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요 부분만 먼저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가 맞는지 확인 한번 하시고요. 맞으시면은 넘어갑니다. 일 센티미터 안으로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실표 있는 완성 실표선에 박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요런 모양이 되게 봉제했습니다. 박으신 곳에 오버록 처리하겠습니다. 공갈지퍼 부분 입어서 오른쪽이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표시선 있어요. 중심선. 자, 요렇게 다림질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이 공갈 지퍼가 되는 애예요. 스티치 놓습니다. 만지면은 이 시접이 있어요. 요 안쪽으로 시접을 먹어야 되니까 요렇게 스티치 놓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요 밑, 윗부분에 해당하는 이 부분 있죠. 여기에 우리가 이걸 가름솔을 하면 뜯어지지 말라고 한 번 더 접어서 박는 게 있는데 얘네들은 같이 오버를 쳤기 때문에 박았는 박음선에서 시접 쪽으로 영 점 이 정도만 한 선만 더 박아줍니다. 요만큼 봉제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공갈 지퍼로 이렇게 한 선 봉제를 했는데요. 한 번 더 영 점 오 간격으로 밖으로 하셔도 되고 안으로 하셔도 되고 한 번만 더 봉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 밑, 미디 부분 여기에 영 점 이 시접 쪽으로 영 점 이 간격으로 해서 한 번 더 시접에 한 번 더 박습니다. 바지가 좀 더 튼튼하라고 한 번 더 봉제 있습니다. 이렇게 옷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천은 마예요. 말아서 늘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천 정확하게 센치 잽니다. 얼마인지 둘레가 얼마인지 센치를 재신 다음에요. 천. 자, 이렇게 저는 남겨뒀어요. 고무는 이 고무 하실, 이 고무 할 거예요. 그래서 고무 폭이 사 점 오거든요. 그러면은 천이 이 고무를 다 싸고도 시접이 여기에 일에서 일 점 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 점 오에서 일 점 오, 십이 센티미터. 저는 얘네들이 십이 센티미터가 필요한데요. 둘레만큼 시접 일 두고 십이 센티미터.
자, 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십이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반을 딱 접습니다. 다림질 하겠습니다. 다림질 하신 다음 자, 여기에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네, 여기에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여기에 얘네들 박아서 가름솔 하겠습니다. 자, 봉제 하셔가지고 가름솔 하고 나면 안으로 쏙 들어가서 자, 이렇게 링이 만들어졌어요. 여기에서 이 고무는 내 허리 마이너스 육 센티미터 자르셔서 이 센티미터 겹쳐서 네모 X로 봉제합니다. 자, 고무 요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요 절개선이 뒷중심에 여기 얘가 오도록 이렇게 해서 안에 고무 끼워서 박습니다. 자, 바지 놓고 바지 놓고 허리벨트감 올려놓으시고 요 사이에, 여기 사이에 고무가 들어갑니다. 고무는 같이 봉제 안 할 거고요. 자, 요렇게 들어가면, 요렇게 들어갈 경우 고무가 여기 있어요. 지금 시접이 이 센티미터로 많거든요. 그러면 일만 박을 거예요. 시접 일만 해서 여기 고무 당겨서 여기에 이제 주름이 생기게, 고무를 같이 안 박았기 때문에 고무가 이렇게 당겨지거든요.
자, 이렇게 둘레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금방 박았는 얘 부분 오버록 처리하겠습니다. 자, 오버록 처리를 여기 해왔고요. 얘네들 이렇게 놔두시는 것보다 여기에 스티치 한번 놓는 게 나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스티치 놓을 때 바지 뒤집으셔가지고, 자, 안쪽에서 여기 이렇게 해서 시접을 일로 보내신 다음 영 점 오 스티치 당겨가면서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요. 고무가 돌아가요. 이 넓기도 하고 이렇게 꼬이기도 하고 하니까 얘네들, 어, 뒷중심에, 뒷중심에 한번 봉제해 주시고요. 옆선에, 옆선에 한번 해주시고요. 이쪽 편 옆선에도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바지 가브라 처리합니다. 이렇게 다리미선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해요. 여기가 본선이었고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하고 일 있었거든요. 여기 본선, 본선보다 삼 점 오, 칠이니까 칠의 반을 접어 올립니다. 이쪽 편도 있어요. 다리미선이. 자, 그렇게 해서 요렇게 접어서 올리신, 올리시고 다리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나의 본선은 여기에요. 여긴데 가브라의 반이 더 내려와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다림질 하시고 여기에 삼 점 오, 칠 두시고요. 그럼 얘도 여기가 내가 원하는 선이었어요. 삼 점 오, 칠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 점 오에서 칠 하신 다음에 요 시접 일 센티미터 남는 거 잘라 버리고 일 센티미터 집어서 봉제하겠습니다. 여기 안에서 바지단 올리듯이 일 센티미터 접으셔가지고 둘레 돌아갑니다. 일 센티미터 접으셔서 봉제.
자, 이렇게 해서 봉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얘네들 요 꺾임선이, 다리미선이 정중앙에 오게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칠 센티미터가 되면서 가브라가 만들어집니다. 네, 요렇게요. 다리미선을 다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셔서 여기에 요 바늘, 바느질 틈새에 봉제입니다. 자, 이쪽 편도 이렇게 하셔서 여기 봉제해 주셔야 돼요. 자, 가브라 올리셨으면 요 부분에서 요 틈 사이로 봉제 들어갈 겁니다. 마무리 작업이죠, 그죠? 자, 요렇게 봉제선 하나 있고요. 반대쪽도 해주시면 되고, 네 군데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바지 완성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